이번에 7번째 가시잖아요. 그래서 사실 칸 영화제는 전관 예우나 그런 많이 온 배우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는 곳인데 남우 이번에 상 남자 주연상이라든지 이번에는 때가 됐다는 얘기들이 사실 조금 나오고 있는데 본인의 기대감은 어떠신지 얘기 듣고 싶습니다.
사실 이제 배우나 뭐 우리 감독님들도 마찬가지. 이게 이 영화제라는 것은 축제이자 어떤 즐거운 어떤 그런 어떤 과정인 것이지, 거기서 어떤 그 스포츠와 다르게 어떤 뭐 결과를 얻어야 된다라는 생각은 아무도 안 하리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은 영화제를 가기 위해서 또는 상을 받기 위해서 연기를 하고 연출을 하고 작품을 만드는 사람은 아마 이 전 세계에서도 아마 없지 않을까. 단지 좋은 곳에서 인정받고 그런 것이, 그러면 고마운 일인 것이지 그게 목적이 된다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. 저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늘 좋은 성과도 이루었고 또 매번 상도 받았고 그래서 늘 고맙고 감사한 마음이지 <laughs> 제가 받아야 된다 이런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. 하지 않고 우리 모두가 그 세계 최고의 영화제에 인정받고 경쟁할 수 있다는 것 자체만이라도 저는 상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. 솔직하게. 예.
네, 감사합니다. 송강호. 자연스럽게 또 해주시고요. 또 우리 국제에서 부탁드리겠습니다. 먼저 우측도 사진 찍어주세요. 네, 그렇죠? 셀피. 네.